반갑습니다. 김재철 선교사입니다. 어, 말씀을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낳고 예가는 야곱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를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이거할 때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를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이거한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훗을 낳고 엘리훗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신. 우리 다 같이 십칠 절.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이거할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이거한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더라. 아멘. 오늘 말씀 본문이 재밌죠, 여러분? 네, 그렇죠? 어, 그 성경 통독하면서 저희 캠퍼스 애들하고 셀을 저희들 이제 마태복음부터 했거든요. 그래서 셀을 이제 최근에 와서 성경 읽기 이제 하면서 다른 교재가 없으니까 그래서 어, 이거를 몇 번 읽었는지 모르겠어요. 한 셀을 다섯 명 정도 하고 있는데 마태복음만 지금 몇 번째를 읽는지 모르는데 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일 장 일 절부터. 그래서 이유가 뭐냐면 낳고 낳고 낳고니까 저도 날, 낳을 만큼 낳았거든요. 그래서 좀 많은, 많은 영혼들을 낳을 수도 있겠지만은 제가 제 자식들을 낳기도 했고 어쨌든 낳고 낳고 이렇게 하는데 어느 생각, 어느, 어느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과연 내가, 나는 낳고 있는가? 라는 생각이 들 때 성경에 많은 이렇게 사람들이 낳잖아요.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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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과연 나는 얼마나 낳고 또 내가 신앙의 열매들이 얼마나 있었을까, 있을까 이렇게 한번 돌아봤을 때 한편으로는 좀 씁쓸한 면도 있을 것 같고 또 어, 쉽지 않은 또 제자 삼기, 우리가 씨비에이에서 한다는 게 제자 사역을 하고 있는 것인데 제자를 얼마나 낳았는가 이런 부분에서는 참 이렇게 쉽지 않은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 마태복음 일 장은요, 참 독특하게 이렇게 낳고 낳고 얘기를 처음부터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이걸 보다 보니까 제가 최근에 이제 그 성경을 이제 구약을 공부하다 보면 참 정말 이렇게 그 대가 이어지기가 참 쉽지가 않은 것들을 봅니다. 특히 열왕기상 같은 데 가보면은 여러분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유다를 통해서 나, 내려온 계보들은 이렇게 정상적으로 흘러갑니다. 근데 이 북이스라엘은 계속 이제 뭐랄까 이렇게 모반을 이게 계속 이렇게 중간에 누가 치고 들어와서 죽이고 누군가 또 왕이 되고 막 이러니까 어떻게 보면 왕족이 계속 이어진다라는 것 자체가 쉬운 일이 아닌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여기 나온 대로 이 성경에 나온 대로 야, 이 사람들 끊어지지 않고 어떻게 이렇게 잘 나왔나. 누군가 한 대가 이렇게 딱 멸절당할 수도 있었을 텐데 야, 정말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누군가를 낳, 낳은 것을 통해서 끝까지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낳으셨, 낳으셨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야, 정말 증거해 주시고 계시는구나. 그걸 이걸 보면서 야, 이걸 보면서 야, 나는 나도 낳아야겠구나. 근데 뭘 낳아야 될까라고 했을 때 아, 난 예수를 낳아야겠다. 할렐루야. <laughs> 우리 모두가 예수를 낳는 예수를 낳는 이거 좀 어감이 좀 이상하고 뭐 뜻이 좀 약간 이상할지 모르겠지만 우리의 열매가 어, 알파와 오메가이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한다면은 정말 우리가 시작을 예수로 했다고 한다면 우리의 모든 끝이, 우리의 모든 행동에, 우리의 모든 말에 끝이 예수여야 된다는 거죠. 인정하십니까? 네, 우리 말씀을 한번 더 찾아보시면 좋겠는데요. 우리 골로새서, 골로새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음, 삼 장 십칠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시작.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어떻게 낳아야 되는가라고 했었을 때 성경에서는 제가 받은 말씀은 이 말씀이었습니다. 모든 일에나 모든 말에나 다 예수 이름으로 하라. 내가 예수를 낳는다라는 게 무엇일까라고 했을 때 내가 예수를 의지한다라는 것은 모든 말에나 모든 일에나 예수의 이름으로 시작하라는 거죠. 예수의 이름으로 끝을 맺으라는 거죠. 모든 것을 시작하기 전에, 모든 것을 하기 전에, 뭐 우리가 예배를 하기 전에도 먼저 기도하죠. 뭐, 왜 그렇습니까? 예수로 시작하려고, 예수로 마무리하려고. 오늘 하루에 어떤 일정이 또 직장 생활하면서 오늘 기분 나쁜 일도 있을 수 있고 기분 좋은 일도 있을 수 있고, 그러나 정말 그 끝이 오늘 예수로 우리가 마감이 된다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그것처럼 내 모든 일에, 모든 말에 다 예수의 이름을 의지하라고 하는 것은 성경이 말하고 있는 정말 어, 낳는 것의 아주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과연 내가 모든 말에 모든 일에 예수 그리스도를 낳고 있는가라고 했었을 때는 아, 내가 모든 마, 내가 정말 내가 이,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이 예수로, 예수 그리스도로 시작하고 있는가?
쉽지 않죠. 그래서 요새 세대, 세대 자체가 아이를 낳지 않는 세대라고 하는데, 아이를 낳지 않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어떤 키우기 힘드니까. 어, 양육비고 많이, 가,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또 어떤 이 세대가 너무 악하기 때문에 최근에 여중생 그런 구타 사건이나 이런 거 많이 보셨죠? 진짜로 이렇게 그거, 그 사건이 나오고 나서부터 되게 물밀듯이 막 사건들, 그, 그런 비슷한 사건들이 계속 막 연이어서 보도가 되잖아요. 저는 이제 중학생을 이제 그, 그 딸 아이를 두고 있는 그 학부모로서 되게 걱정이 많이 돼요. 왜냐하면 아이가 그런 일을 겪을까 봐 실제 무섭기도 하고, 야, 이 아이를 어떻게 하면 이렇게 정말 이렇게 잘 키울 수 있을까. 그래서 저희 아이에게 복싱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저희 정말 여기 <laughs> 너무 웃긴, 웃기게 웃는데, 저희 아이가 복싱을 배우러 갔는데, 보통은 복싱을 배우러 가면은 그 관장님이 물어본대요. 너 왜 복싱 배우러 왔니? 그러면 대부분의 여자애들은 뭐 하려고 복싱을 배우겠어요? 네, 다이어트 하려고. <laughs> 우리 딸아이만 싸워서 이기려고요. <laughs> 싸워서. 정말 제대로 제가 저희 아이에게 복싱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매일, 매일은 뭐, 매일 가는 게 아니에요. 월수금으로 가는 것 같은데 밤마다 가요. 밤에 가서 계속 저희한테 와서 하는 거 막 그렇게 때리면 그렇게 재밌대. 샌드백을 때리는 게 그렇게 재밌대요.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막 포즈 취하는데 가소로운 것 이러면서 제가 이렇게 막 한 대씩 때려 막 이렇게 때려주고 있는데, 아직 넌 나한테 안 된다. 어? 네가 아무리 빼, 복싱을 배워서 아빠 못 이긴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위험한 시대를 살아가면서 뭐 호신술처럼 이렇게 그런 걸 가르쳐줄 수는 있겠지만은 참 어렵죠. 아이들을 키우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또 저, 저희 또 특히 저희 밑으로 이제 그 누나 밑으로는 이제 두 아이가 또 남자아이 두 아이가 있는데 저 이제 정말 되게 내성적이에요. 저, 저를 닮아서 그런지 몰라도 되게 내성적이에요. 그래서 친구네 집에 놀러 갔는데 그 친구네 어머님이 아우 그 둘째는 야 얘는 뭐 이렇게 책만 본 책만 본다고 가서 만화책만 보더라는 거예요. 집에 갔는데 놀질 않아. 애가 너무 쑥스러운 나머지 책만 본대요. 그래서 뭐 공부를 열심히 하는 줄 알아? 공부도 잘 안 하는데 만화책만 잘 봐요. 그래서, 그래서 아 정말 이렇게 아이를 키운다라는 게 너무 쉽지 않고, 근데 낳아놨으니까 이렇게 키워야 돼. 어떡해요. 저희 부모님이 예전에 아, 정말 이런 얘기 여기서 하면 되게 어려운 얘기인데 아, 둘째까지만 낳으라고 했는데 제가 기어코 셋, 셋을 낳았거든요. 셋, 전, 저에게 셋은 완전한 숫자입니다. 셋을 딱 됐을 때 뭔가 이게 마음의 평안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나 넷, 어떤 분이 넷을 낳은 어떤 집, 선교사님 출신의 어떤 집사님이 저한테, 저희한테 넷 낳으라고 됐다고 셋으로 끝나겠다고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넷은 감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셋으로 딱 끝났는데요. 어쨌든 그렇게 이제 셋을 낳고 이렇게 애를 낳고 나서 키우고 양육하고 또 먹이고 입히고, 지금은 또 이제 큰 아이가 사춘기에 접어들여서 그 아이를 이렇게 뭔가 또 도와준다는 거. 어, 여자들의 세계가 얼마나 저는 진짜 무서운 세계인지 정말 저희 아이, 딸아이를 통해서 알게 돼요. 그 중학교 때 미묘한 그 감정 싸움, 그리고 내 친구를 남의 친구에게 빼앗기기 싫어하는 그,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얘는 내 친구여야 되지 제 친구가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어떤 미묘한 그 학교에서의 싸움을 아 그냥 놀아 그냥. 근데 남자애들은 그렇게 놀 수 있잖아요. 다, 다 같이 어울려서 노는데 여자애들은 그게 안 되나 봐요. 이게 꼭 자기 친구, 자기 친구가 있어야 돼. 근데 얘를 빼앗겼어. 뭔가 쟤한테 빼앗겼어. 근데 우리 아이가 뺏기면 이제 막 마음이 어, 어려우니까 같이 밥을 안 먹어. 어, 이러고 나니까 막 무슨 뭐 진짜 여러분 장난 아니에요. 막 죽이고 싶다는 둥 막 이런 말도 나와요. 막 그래서 그래서 복싱을 해서 죽이고 싶은데 정당하게 어? 복싱으로 그냥 이렇게 해라. 이런 얘기는 절대 저희 아이를 만났을 때는 절대 해주지 마세요. 네. 네, 아, 너희 아버지가 <laughs> 이런 얘기하다가 네. 곧 고등부 됩니다. 중일이지만 네. 곧 고등부 되고 곧 십이에 올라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신앙생활이요 이렇게 낳는 것인데요. 왜 하나님은 낳게 하셨을까라는 것을 좀 생각해 본다면 참 신기한 게 마태복음 일 장 뒷장, 뒷장으로 이제 뒷절로 가면은 뭐가 나온지 아십니까? 예수께서 나시고 나서부터 어, 또 그 얘기가 나오죠. 자, 우리 마태복음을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 다른 거 읽어보지 마시고 이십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네, 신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하나님이 왜 인간들의 어떤 생사, 생사 특히 이제 아이를 낳는 걸 통해서 무엇이 이 낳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인가 무엇을 가르쳐주고 싶어 하시는가라고 봤더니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인간의 육체 비유를 통해서 낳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요. 함께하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라고 했을 때 하나님 우리를 잉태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하나님 우리를 낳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디 있냐면 시편 이 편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편 이 편 칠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이 편 칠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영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네, 이 시편을 쓴 기자에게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너를 오늘날 낳았도다. 그래서 낳았던 이 시편의 기자였던 사람은 이 나, 하나님이 나를 낳으신 것을 통해서 경험하는 게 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한다. 낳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낳는 것이 무엇을 도래하게 되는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직접적으로 체험한다. 여기 대부분 저, 저 빼고 남성은 하나, 둘, 셋, 넷, 네 분밖에 안 계신데 대부분 다 나중에 아이를 낳으실 것입니다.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게 해주시는 어떤 경험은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분명하게 와닿게 체험적으로 알게 하신 것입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 뭔가 함께한다, 남자친구 여자친구 함께한다는 건 얼마든지 이렇게 헤어질 수도 있어요. 잠깐 좋았다가 헤어질 수도 있지만 내가 낳은 내 아이는 헤어질 수도 없습니다. 이사야서에 보면 내가 너를 낳았는데 내가 너를 낳았기 때문에 넌, 어, 내 손바닥에 새겼고 내가 너는 나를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을 수 없다 이렇게 말한 것처럼 함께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낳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경험하게 하십니다. 이, 이 시편 이십이 편 칠 편을 신약에서도 똑같이 말하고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십삼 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아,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삼 절 삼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시작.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네. 이, 이 장면은요, 바울과 바나바가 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전도하는 장면에서 나온 겁니다. 전도하면서 이런 말을 했다라는 거예요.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나님이 너를 낳았다 라고 하는 것을. 그걸 통해서 우리가 경험되는 것은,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 어떤 관념적인 것이나 아니면 내가 교회를 오래 다니다 보면 아, 함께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어떤 대충 그런 정도의 것이 아니라 신앙은 체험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을 체험한다는 게 왜 중요합니까? 신앙을 체험하게 되면 벗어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떤 극한 상황이 내게 시험이 든다 할지라도 내가 타락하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경험시켜 주신 이 임마누엘의 체험이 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벗어나지 않고 하나님을 떠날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체험이 너무나 막연한 것이 아니라 분명 아이를 낳는 것과 같은 동일한 것이기 때문에 이 낳는 체험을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벗어날 수가 없고 하나님을 떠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고 야고보서 사 장에 말하고 있듯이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건 뭡니까? 하나님을 함께 한다는 건 그와 함께 한다는 것은 정말 그분이 나, 나를 낳으셨던 것처럼 나도 낳는 것입니다. 나도 그를 계속해서, 나도 예수를 계속해서 낳는 거예요. 우리가 다 어떤 셀을 할 때, 셀을 할 때, 아, 우리가 제자로서 낳지만은 결국 우리는 그 제자를 낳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낳는 거예요. 왜? 우리 마태복음 일 장을 통해서 결국은 모든 인류의 끝은 예수 그리스도를 낳기 위한 과정이었다는 거예요. 인간이 왜 있습니까? 인간의 존재의 이유는 낳기 위해서입니다. 왜 낳기 위해서입니까? 인간은 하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존재죠. 그러면서 그와 동시에 주어진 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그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 인간이에요. 인간의 본분은 그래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낳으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 그가 나를 구원하셨다, 이것을 경험할 때 비로소 인간의 본분이 정말 경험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전서 사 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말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장 십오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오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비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음으로써 내가 너희를 낳았음이라. 사도 바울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너희를 낳았다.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고린도 교회에게 말씀하셨죠. 그러나 그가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 교인뿐만 아니라 가장 당대 유명했던 사람 중에 누굽니까? 디모데도 너는 내 아들이라 이렇게 말할 정도로 낳았다라고 말합니다. 그가 정말 결혼하지 않았지만 그는 디모데를 낳았다라고 할 정도로 그는 그렇게 낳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말씀을 알고 있었던 자는, 이 말씀을 알고 있었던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은 낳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낳는데 정말 나도 낳아야겠구나. 마태복음 일 장 그때 기록되지 않았겠지만은 그 마태복음을 보면서, 마태복음을 우리가 보면서 알 수 있는 건 내가 낳아야겠구나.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것을 경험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것을 분명하게 체험하기 위해서. 그것이 더 확실하게 내 안에서 체험되어질 때 내가 벗어날 수 없음을, 그가 나와 함께 하심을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육십육 장입니다. 이사야서 육십육 장 구 절을 읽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임산케 하였은즉 해산케 아니하겠느냐? 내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해산케 하는 자인즉 어찌 태를 닫겠느냐 하시니라. 네. 하나님은 해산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반드시 무엇인가 씨를 뿌리시고 그것에 열매를 내듯이, 그래서 우리 인간이 밭이라고 한다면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라고 한다면 그 열매가 나야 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해산케 하시니까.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일 장 본문을 읽었던 것처럼, 야, 나, 나 누군가 그 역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낳았던 것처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낳아야 되는 거구나. 사도 바울이 많은 정말 그 복음 안에서 내가 낳았지만 많은 자들이 많은 자들이 스승이라고 말하지만 아비는 많지 않다. 왜 그렇습니까? 아비는, 스승은 가르치는 것이긴 하지만은 아비는 낳아야 되는 거니까. 낳고 기르고 양육해야 되는 것이니까 더 힘든 일이죠. 쉽지 않은 일이죠. 그러나 성경은 낳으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내가 너를 낳게 하는 자가 아니냐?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해산케 하는 자인즉 낳으라는 거죠. 그러나 성, 세상은 하나님을 낳지 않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낳지 않습니다. 누굴 낳죠? 무엇, 무엇을 낳죠? 우리 야고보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같이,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으셨으면 읽겠습니다. 시작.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예. 인류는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낳는 자들이 된 것이 아니라 누굴 낳았습니까? 예. 욕심을 잉태한즉 죄를 낳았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들을 낳는 것.
하나님이 원하는 바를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하지 않는 죄를 낳게 되고 죄의 결과물인 사망을 낳게 됐습니다. 사망을 낳은 나머지 우리는 사망을 먹고 마시는 자들이 되었죠. 얼마나 무섭습니까? 사망, 죄를 낳고 그 죄의 결과로 사망을 먹고 마시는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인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그, 그 말씀을 받아들였을 때 우리는 더 이상 죄를 낳는 자가 아니라, 우리는 사망을 낳는 자가 아니라 생명을 낳을 수 있겠다는 거예요. 생명을 낳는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이 생명을 낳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무슨 말이나 무슨 일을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나의 욕심을 위해서, 내가 교회 안에 와 있지만 교회 안에서 하는 모든 일들이 내 욕심, 내가 이루고자 하는 자아성찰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네가 예수를 낳으라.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했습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정말 내가 너희를 낳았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 한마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사 장 십구 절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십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네. 사도 바울은 나의 자녀들아 이렇게 말하면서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그러니까 낳는 것의 목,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이 너희 그리스도의 형상이 너희 속에 임하기까지. 이건 뭡니까? 임마누엘을 경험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은 임마누엘 하신 하나님을 확실히 경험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무너지지 않는 이유, 어떤 위기가 찾아오고 어떤 어려움이 찾아오고 혹시 멘붕이 찾아오고 한다 할지라도 그래도 여전히 우리가 지킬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나와 임마누엘 하신다는 이 믿음이 우리 안에 확실하게 들어차 있다고 한다면 어떤 위기가 닥쳐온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 위기로 인해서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할 수는 있겠지만은 결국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임마누엘의 신앙을 우리가 지켜낼 수 있다는 거예요. 낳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낳는 것이 무엇을 낳는 것이냐? 죄를 낳는다면 의미가 없는 것이죠. 사망을 낳는다면 의미가 없죠. 그러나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임마누엘 하기 위해서 예수를 낳는다고 한다면, 예수를 낳는다고 한다면 그 예수를 낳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하는 것은 임마누엘 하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래서 그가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그의 말씀을 받았을 때 계속해서 해산케 하신다. 그는 해산케 하시고 우리는 해산의 수고를 겪는 자들입니다. 사도 바울은 해산의 수고를 날마다 했던 자예요. 그래서 뭐 빌립보서나 사도행전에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렇게 말한 것은 그는 거짓이 아닙니다. 진짜로 그가 낳는 것을 통해서 그 고난을 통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는 그 어려움을 능히 이겨낼 정도로 그는 하나님과 임마누엘 하기를 사모했다. 정말 임마누엘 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알았다 이거예요. 아, 진짜 하나님 나와 임마누엘 하시는구나. 임마누엘이 어떤 의미가 있고 그것이 나를 어떻게 어떤 역사를 하는지 알았기 때문에 아, 그 임마누엘 통해서 내게 경험된 그 체험은 나를 벗어나게 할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로, 예수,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멀어지게 할 수 없는 그 거룩한 체험이 하나님 나 인간에게 경험케 하시는 가장 놀라운 능력이었다 이거예요.
오늘 여러분과 저는 낳아야 됩니다. 나태하게 낳아서도 안 되고요. 또 아니면은 정말 어떤 불, 어, 불합리하게 낳아서도 안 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대로 사망을 낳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을 낳는 자가 돼요. 우리가 생명을 무엇이라고 배웠습니까? 하나님은 생명이시다 말씀하시면서 그가 우리에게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생명 아닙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날마다 품고 우리가 그분을 정말 사랑한다면, 해산의 수고를 우리 안에서 겪는다면 해산케 하시는 이가 나를 통해서 정말 그 열매를 무엇으로? 생명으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낳는 역사가 우리의 삶 통해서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무엇입니까? 사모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리움, 최근에 그리움이라는 것이 얼마나 참 중요할까. 어, 남자와 여자가 요새 군대, 어, 저희 캠퍼스에 어떤 형제가, 네, 말하면 안 되겠고요. 네, 형제가 있었는데 그 형제가 있었어요. 형제가 있었다는 얘기가. 근데 그 형제가, 형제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어, 군대를 간, 가, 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 군대를 갈 준비, 교제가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제 타일러 줬죠. 야, 교, 군대 갈 시점에서 교제하면 안 된다. 자매가 힘들어하고 그리고 안 기다릴 수도 있다. 널 그리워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래서 갔다 오고 나면 선교사님이 소개시켜주겠다. 그때쯤은 속으로 제가 생각할 때 씨비에 내가 없겠지. 그래서 <laughs> 말만 뱉어놓고 제가 이제 도망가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그 형제한테 그렇게 했는데 그러면서 생각 들었던 게 그리움이라는 거. 정말 이렇게 보면 군대 이 년을 자매가 기다린다는 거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우리 <laughs> 기다릴 수 있겠습니까? 이 년 동안 기다릴 수 있겠어요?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저도 생각해봐도 쉽지 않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근데 뭘 말하려고 하냐면 정말 그 그리움이요. 신앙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이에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낳기 위해서의 열 달간의 어떤 과정을 겪잖아요. 우리가 아니죠. 자매들이요. 그렇죠? 자매들이 그 열 달간의 그 과정을 겪는데 그게 날 때까지를 사모하는 그 마음을, 그 아이를 보고자 하는 그 그리움이 있잖아요. 그렇죠? 어, 근데 사실 낳아보면 압니다. 아, 뱃속에 있었을 때가 편하구나. <laughs> 제가 애를 낳는 분들에게 그런 조언을 해줍니다. 뱃속에 있었을 때가 더 편할 수도 있어 라고 이제 조언해주죠. 최근에 이제 어, 이게 우리 제이 선교사님한테 뱃속에 있을 때가 더 좋을 수도 있어. <laughs> 둘째를 낳는 그 순간 더 힘들어질 수도 있어. 만약에 내가 셋째를 가진다면 나와 같은 경험을 여전히 하게 될 것이야. 이렇게 얘기를 해줬는데 정말 그런 그리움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거 왜 그랬습니까? 최근에 제가 본 우리 현실은 그리움이 없는 신앙생활. 뭔가 눈에 보이지 않으면 핸드폰을 딱 보듯이 바로바로 결과를 도출해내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 그리움을 말하고 있다. 열 달의 과정의 그리움을 통해서 해산의 수고를 통해서 아이를 낳았을 때 그 기쁨이 충만하다고 했어요. 어딥니까? 요한복음인가요? 그 아이를 낳으면 그, 나, 그 낳은 아이를 기쁨으로 인해서 다시 또 아이를 낳는다. 그 고통을 겪지만 다시 또 애를 낳는다고 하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를 낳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과정이 어렵고 힘들고 어떤 시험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이 낫는 과정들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분 나를 버리시지 않는다. 그분 나에게 가장 합당한 것을 주시는, 가장 나에게 가장 최고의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인정할 수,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같이 기도하실 때 정말 하나님, 하나님의 임마누엘이 관념입니까? 하나님, 정말 우리가 종교적으로 임마누엘을 말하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성령으로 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체험케 하시고 정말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 분명히 알게 하신 것처럼 그 체험은 우리에게 반드시 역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해요? 열 달간의 해산의 과정을 통해서 또 그리움을 통해서 나타날 때에 성령께서 날마다 함께해 주셔서 정말 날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을 내가 정말 낳음으로, 내 자녀들을 낳음으로, 또 내 캠퍼스 영혼들을 낳음으로, 정말 그들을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내게 주신 이 놀라운 역사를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 내게 낫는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 임마누엘 하신 하나님, 나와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는 그 말씀이 거짓이 아니라 진실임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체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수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